여러분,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요 며칠 사이에만 해도 2026년 은행 변화 이야기 때문에 밤에 잠을 설치셨다는 어르신들을 정말 자주 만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은행에 갔다가 통장으로는 안 된다는 말 들을까봐 괜히 마음 불안해진 적 있으신가요? 우체국이든 농협이든 은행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요즘 이런 이야기 한 번쯤은 분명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2026년 은행 변화 때문에 괜히 서둘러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십만 명의 어르신들이 2026년 은행 변화 때문에 잠을 설치고 계십니다. 통장을 옮겨야 하나, 생체 인증을 지금 당장 해야 하나, 농협 통장은 위험한 건 아닌가 하루 종일 걱정하고 계세요. 그런데 제가 금융당국 공식 자료를 직접 확인해 본 결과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지금 인터넷과 유튜브에 떠도는 이야기 중 90% 이상이 확정되지 않은 내용이거나 과장된 표현이었습니다. 2026년 1월부터 통장 있어도 돈 못 찾는다는 전면 규정, 생체 인증 안 하면 은행 이용 불가라는 의무화 조항, 농협 통장은 특별히 위험하다는 경고, 이 모든 게 공식 발표에는 없는 내용들이었어요. 더 큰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이런 불확실한 정보 때문에 실제로 필요 없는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괜히 통장을 옮기셨다가 오히려 수수료만 더 내게 되시거나 급하게 생체 인증 신청하려다 개인정보를 잘못된 곳에 넘기는 사고도 발생하고 있어요. 그럼 대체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짜일까요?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금융감독원, 금융위원회, 예금보험공사 공식 자료를 근거로 하나하나 정확하게 구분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불안해하셨던 그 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실제로 대비해야 할 건 뭐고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건 뭔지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어떤 정보를 봤을 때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는 기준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알고 보면 정말 간단합니다. 확인하는 방법만 알면 되거든요. 금융감독원 상담센터 국번 없이 1332 여기 한 통만 전화하셔도 대부분의 궁금증이 해결됩니다. 은행 홈페이지, 공지사항, 예금보험공사 고객센터 1588-37 이 세 곳만 알고 계셔도 불안의 80%는 사라져요. 그런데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런 공식 창구가 있는지조차 모르고 계세요. 유튜브 영상이나 인터넷 커뮤니티 글만 보고 판단하시다 보니까 불안이 점점 더 커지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면 그런 불안에서 완전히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이렇게 변하실 겁니다. 어떤 소문을 들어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사실부터 확인하는 분이 되실 거예요. 괜한 걱정으로 밤잠을 설치는 일도 없어지고요. 은행에 갈 때도 불안한 마음이 아니라 필요한 걸 정확히 확인하러 가는 당당한 마음으로 가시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나하나 정리해 드릴 내용은 제가 25년 동안 현장에서 어르신들 금융 상담과 생활자산 관리를 도와드리며 직접 경험하고 확인한 것들입니다. 저는 생활금융 상담가 박성훈이고요. 매일 어르신들이 이런 불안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 하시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댓글 한 줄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한 줄 한 줄이 이 영상을 더 많은 어르신들께 보여지게 만듭니다. 잘 봤습니다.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며칠 전에 상담 오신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유튜브에서 농협 관련 영상 하나를 보고 나서 며칠을 잠을 못 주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통장을 다른 은행으로 옮겨야 하나, 지금 안 바꾸면 나중에 손해보는 건 아닌지 계속 마음이 불안하셨답니다. 밤에 자다가도 생각이 나서 걱정이 되셨대요. 막상 제가 물어본 건 딱 하나였어요. 그 정보를 어디서 들으셨는지, 그리고 공식 자료는 확인해 보셨는지 여쭤봤습니다. 그분은 솔직하게 어떤 공식 창구에도 확인해 보지 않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냥 영상 보고 댓글들 읽으면서 점점 더 불안해지셨던 거죠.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안내를 드립니다. 이런 금융제도 변화는 유튜브나 인터넷 커뮤니티보다 먼저 정부 공식 창구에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확인하실 수 있는 곳은 생각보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금융감독원 금융소비자 상담센터는 국번 없이 1332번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은행 거래 전반에 관한 내용은 금융위원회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예금자 보호에 관한 문의는 예금보험공사 고객센터 1588-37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농협 관련 문의는 농협 고객센터 1661-3000번이에요. 이 네 가지 연락처만 알고 계셔도 불필요한 불안의 절반은 사라집니다. 모르는 게 불안을 키우는 거거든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은 성급하게 움직일 필요가 없는지 분명하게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금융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대응 기준을 놓치게 되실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 방법이 여러분의 모든 불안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요즘 가장 많이 도는 이야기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2026년부터 통장 있어도 돈 못 찾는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게 정말 사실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2026년 1월부터 통장과 신분증만으로 출금이 전면 불가능해진다는 규정은 현재 확정된 바가 없습니다. 금융당국의 공식 자료를 기준으로 보면 고액거래 시 확인 절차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고는 있지만 출금 자체를 막는 제도는 아니에요. 확인 절차가 추가되는 것과 출금을 못하게 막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한국금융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보이스피싱 예방을 위한 본인 확인 강화 조치가 단계적으로 확대되고 있다고 나와 있지 출금 금지라는 표현은 어디에도 없어요. 72세 김영호님은 유튜브 영상을 보고 통장을 다른 은행으로 옮길까 며칠을 고민하셨대요. 그런데 막상 은행에 가서 직접 물어보니 아직 아무런 조치도 필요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괜히 마음만 불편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날짜를 딱 잘라서 말하고 전면 시행을 강조하는 정보가 나오면 반드시 공식 발표 여부부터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확정되지 않은 내용을 이미 시행되는 것처럼 받아들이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금융제도는 발표부터 실제 시행까지 보통 6개월에서 1년 이상의 유예 기간이 있거든요. 여러분은 혹시 이 이야기를 확정된 사실로 알고 계셨나요? 두 번째로 많이 도는 이야기는 고액 현금 인출할 때 생체 인증이 필수라는 건데요. 일부 은행에서 고액 인출 시 추가 확인 절차를 강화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생체 인증만을 반드시 요구하는 의무 규정은 현재 없어요. 각 은행마다 보이스피싱 예방을 위해 본인 확인을 강화하는 방법이 다양하게 적용되고 있을 뿐입니다. 금융보안원 발표 자료를 보면 보이스피싱 피해 예방을 위한 본인 확인 강화 조치가 확대되는 추세라고 나와 있어요. 하지만 그 방법이 생체 인증으로만 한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OTP나 추가 신분 확인, 전화 인증 등 여러 방법이 병행되고 있거든요. 68세 박정수님은 지난달에 큰 금액을 인출하러 가셨는데 평소보다 시간이 좀 더 걸려서 걱정하셨대요. 그런데 알고 보니 확인 절차가 추가된 것뿐이었고 절차 다 마친 후에는 정상적으로 출금이 되셨어요. 그래서 큰 금액 인출하실 때는 시간 여유를 좀 더 두고 은행에 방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실 건 확인 절차 강화와 출금 제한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는 겁니다. 절차가 하나 더 생긴 거지 못 찾게 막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혹시 확인 절차를 출금 거부로 오해하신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 이야기는 생체 인증 안 하면 은행 이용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건데요. 이것도 사실과 다릅니다. 생체 인증은 편의성과 보안을 높이기 위한 선택적 수단이지 모든 거래의 필수 조건은 절대 아니에요. 국내 은행들은 여전히 비밀번호, OTP, 신분 확인 등 복합 인증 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 발표 자료를 보면 디지털 금융 서비스 확대와 함께 다양한 인증 수단을 병행 운영한다고 명시되어 있어요. 생체 인증이 편리하긴 하지만 이게 유일한 방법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74세 이순자님은 스마트폰 사용이 불편하셔서 생체 인증을 등록하지 않으셨는데 지금도 창구 거래를 계속 이용하고 계세요. 아무 문제 없으세요. 그래서 생체 인증이 편리하게 느껴지시면 선택적으로 등록하시면 되고요. 불편하시거나 꺼려지시면 기존 방식으로 계속 이용하시면 됩니다. 강제로 의무화된다는 표현은 현재 기준으로는 사실과 다릅니다. 혹시 생체 인증을 꼭 해야 한다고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종이 통장이 사라지면 내 돈도 위험해진다는 이야기인데요. 종이 통장 발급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예금 권리는 통장 유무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의 모든 거래 내역은 은행 전산 시스템에 기록되고 이 기록의 법적 효력은 종이 통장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예금보험공사 안내 자료를 보면 예금자 보호는 통장 형태가 아니라 예금 계약 자체에 적용된다고 명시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통장이 있든 없든 여러분의 예금은 법적으로 보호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69세 최강수님은 통장을 분실하셨는데도 은행에서 전산 조회를 통해 모든 거래 내역을 확인하시고 문제없이 업무를 처리하셨어요. 그래서 통장 자체보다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이 가입하신 상품의 구조와 보호 여부입니다. 통장 있고 없고가 아니라 그 상품이 예금자 보호 대상인지, 금리는 어떻게 되는지, 만기는 언제인지가 훨씬 중요해요. 통장이 없으면 돈을 못 찾는다는 말은 완전히 과장된 표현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여전히 통장이 없으면 불안하신가요? 다섯 번째로 농협 통장은 특별히 위험하다는 이야기도 많이 도는데요. 농협도 다른 시중은행과 동일하게 예금자 보호 제도가 적용됩니다. 예금보험공사에서 운영하는 예금자 보호 한도는 모든 금융기관에 동일하게 적용되거든요. 1인당 5천만 원까지 보호되는 건 농협이든 시중은행이든 똑같습니다. 한국예금보험공사 공식 자료를 보면 농협, 수협, 신협 등 모든 금융기관이 예금자 보호 대상 기관으로 지정되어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농협이라서 특별히 더 위험하거나 보호가 덜 된다는 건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76세 정미숙님은 농협 통장을 다른 은행으로 옮기려고 알아보셨는데 확인해보니 굳이 옮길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걸 아셨대요. 그래서 은행을 선택하실 때는 이름이 아니라 수수료 구조, 접근성, 서비스 편의성을 기준으로 판단하시는 게 맞습니다. 집 근처에 있어서 자주 가기 편한 곳, 수수료가 적게 나오는 곳이 훨씬 중요해요. 농협이 위험하다는 이야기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는 인터넷 뱅킹 안 하면 이제 은행 업무를 못 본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은행 창구 업무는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오히려 어르신들을 위한 전용 창구나 상담 서비스가 확대되는 추세예요. 비대면 거래가 늘어나는 건 맞지만 대면 서비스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금융위원회 보도 자료를 보면 고령층 금융 접근성 강화를 위해 대면 상담 채널을 유지하고 확대한다는 방침이 명시되어 있어요. 80세 김순례님은 스마트폰을 전혀 사용하지 않으시는데 지금도 매달 은행 창구에서 공과금 납부하시고 연금 찾아가시는데 아무 불편 없으세요. 그러니까 인터넷 뱅킹이 편하신 분들은 쓰시면 되고 불편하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계속 창구 이용하시면 됩니다. 선택의 폭이 넓어진 거지 기존 방법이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인터넷 뱅킹 안 하면 은행 못 간다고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일곱 번째로 보이스피싱 예방장치 신청하면 정상 거래도 막힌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건 완전히 반대입니다. 보이스피싱 예방장치는 오히려 여러분을 보호하기 위한 안전장치예요. 지연 인출 서비스나 지정 계좌 송금 같은 건 정상적인 거래는 전혀 막지 않으면서 의심스러운 거래만 한 번 더 확인하는 시스템입니다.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면 보이스피싱 예방 서비스 이용자의 피해 발생률이 일반 이용자 대비 80% 이상 낮다고 나와 있어요. 그만큼 효과가 확실하다는 뜻이죠. 71세 윤태식님은 지연 인출 서비스 신청하신 후에도 평소 거래는 전혀 불편 없이 계속하고 계세요. 오히려 마음이 훨씬 편하시대요. 그래서 보이스피싱 예방 장치는 신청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서비스고 정상 거래에는 영향이 없고 실제 피해 예방 효과는 확실하니까요. 예방장치 신청하면 불편하다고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여덟 번째로 휴대폰 없으면 이제 은행 업무를 아예 볼 수 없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휴대폰이 없거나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대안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신분증과 통장, OTP 카드만 있으면 창구에서 대부분의 업무를 처리하실 수 있어요. 전화 인증이 필요한 경우에도 은행 창구에서 직원이 대신 확인해 드리는 절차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금융소비자원 안내 자료를 보면 휴대폰 미보유자를 위한 별도 인증 절차가 각 은행별로 운영되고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휴대폰이 없다고 은행 업무를 못 보는 건 전혀 아닙니다. 77세 최영자님은 휴대폰 없이 OTP 카드 하나만으로 모든 은행 업무를 처리하고 계세요. 그래서 휴대폰이 없으시거나 사용이 어려우시면 은행 방문하셔서 대안을 물어보시면 됩니다. 다양한 방법이 있거든요. 휴대폰 없으면 은행 못 간다는 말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이런 소문 속에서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대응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응 기준은 확정된 것만 보고 움직인다는 겁니다. 금융제도는 발표된 후에도 실제 시행까지 최소 6개월에서 길게는 1년 이상의 유예 기간이 주어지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변화가 발표되었다고 해도 당장 다음 달부터 적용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날짜를 딱 잘라서 말하는 정보가 나오면 한 번 더 의심해 보셔야 해요. 2026년 1월 1일부터 이렇게 바뀐다는 식으로 구체적인 날짜를 강조하는 정보일수록 공식 발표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확인하실 곳은 금융감독원이나 해당 은행의 공식 공지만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시기 어려우시면 전화로 직접 물어보시는 게 가장 확실해요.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유튜브 영상 하나 보고 일주일을 고생하신 분이 계셨는데 막상 은행에 전화해서 확인해 보니 아직 아무것도 확정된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불안해서 움직이지 마시고 확인하고 나서 움직이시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은 정보를 보통 어디서 가장 먼저 확인하시나요? 두 번째 기준은 통장이 아니라 상품을 확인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통장 자체에 집중하시는데 사실 중요한 건 그 통장에 들어있는 상품의 종류예요. 예금과 적금은 예금자 보호 대상이지만 모든 금융상품이 동일하게 보호되는 건 아닙니다. 보험이나 연금, 퇴직연금 같은 경우는 상품 구조에 따라 보호 범위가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정확히 어떤 상품인지 예금자 보호 대상인지는 한 번만 확인해 두시면 됩니다. 은행 가서 이렇게 한 문장만 물어보세요. 제가 쓰는 이 상품이 보호 대상인지 확인해 주세요. 70세 허정숙님은 자기가 가입한 상품이 예금인지 적금인지도 헷갈려 하셨는데 은행에서 한번 설명 듣고 나니까 마음이 훨씬 편해지셨대요. 여러분은 지금 쓰시는 통장이 어떤 상품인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세 번째 기준은 수수료 구조를 점검하는 겁니다.
비대면 거래가 확대되면서 오히려 수수료는 줄어드는 추세예요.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뱅킹으로 하는 이체는 수수료가 무료이거나 아주 저렴한 경우가 많거든요. 반대로 창구에서 같은 업무를 하면 수수료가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걸 모르고 계속 같은 방식으로 업무를 보시면 매달 불필요한 수수료를 내게 된다는 거예요. 자주 이용하시는 업무가 있으시면 그 업무에 수수료가 붙는지 한 번만 확인해 보세요. 만약 수수료가 나온다면 다른 방법은 없는지 물어보시면 됩니다. 67세 안동철님은 매달 공과금 내시면서 수수료를 1년 넘게 내고 계셨는데 자동이체로 바꾸고 나니까 수수료가 완전히 없어지셨어요. 단 한 번의 신청으로 계속 혜택을 보시는 거죠. 여러분은 매달 내고 계신 수수료가 있는지 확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 기준은 안전장치를 미리 설정해 두는 겁니다. 지연 인출 서비스나 지정 계좌 송금 같은 보이스피싱 예방 장치는 모두 무료로 제공됩니다. 신청만 하시면 되는데 신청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아요. 그래서 다음에 은행 가실 일이 있으시면 한 번에 다 신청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지연 인출 서비스는 큰 금액을 인출할 때 일정 시간 후에 출금되도록 설정하는 건데 만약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하셨더라도 그 시간 안에 취소할 수 있어서 피해를 막을 수 있어요. 지정 계좌 송금은 미리 등록해둔 계좌로만 송금이 되도록 하는 거고요. 73세 나영희님은 이 두 가지를 신청해 두셨는데 실제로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으신 적이 있으셨대요. 그런데 지연 서비스 덕분에 시간 여유가 생겨서 가족분께 확인하고 바로 취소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은 보이스피싱 예방 장치를 이미 설정해 두셨나요? 다섯 번째 기준은 결정을 서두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금융 변화는 한 번에 확 바뀌는 게 아니라 단계적으로 천천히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당장 결정하지 않아도 시간은 충분히 있어요. 불안해서 급하게 결정하면 오히려 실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정보를 들으셨을 때 먼저 확인하시고 이해가 되시면 그때 결정하시는 순서를 지키시는 게 중요해요. 확인 없이 이해 없이 바로 결정하시면 나중에 후회하실 수 있거든요. 75세 조명희님은 급하게 통장을 옮겼다가 오히려 수수료만 더 내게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변화가 있다는 소식을 들으시면 일단 한번 숨을 고르시고 공식 자료를 확인하고 내 상황에 맞는 방법을 천천히 고민하시면 됩니다. 요즘 불안한 마음에 서둘러서 결정하신 일이 혹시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 기준은 가족이나 지인과 함께 확인하는 겁니다. 혼자 고민하시면 불안이 더 커질 수 있어요. 특히 금융 문제는 잘못 판단하면 손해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걱정이 더 되시는 거죠. 그럴 때는 가족분들이나 믿을 만한 지인분께 같이 확인해 보자고 말씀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자녀분들이 인터넷으로 빠르게 공식 자료를 찾아보실 수 있잖아요. 함께 확인하시면 훨씬 마음이 편해지실 겁니다. 78세 송기철님은 아드님과 함께 은행 공지를 확인하고 나서 불필요한 걱정이 싹 사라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가족분들과 이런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신 적 있으신가요? 일곱 번째 기준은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만약 정말로 뭔가 바꿔야 할 상황이 온다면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시도해 보세요. 예를 들어 인터넷 뱅킹이 필요하다면 먼저 잔액 조회만 해보시고 익숙해지시면 이체를 시도해 보시는 식으로 단계를 나누시는 겁니다. 급하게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바꾸시면 혼란스러우실 수 있거든요. 하나씩 천천히 익숙해지시면 나중에는 오히려 더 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69세 김미자님은 처음에는 스마트폰 뱅킹이 너무 어려우셨는데 잔액 조회부터 시작하셔서 지금은 간단한 이체는 혼자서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덟 번째 기준은 기록을 남겨두는 겁니다. 은행에서 상담받으신 내용이나 전화로 확인하신 내용은 간단하게라도 메모해 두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또 헷갈리실 수 있거든요. 상담 날짜와 직원 이름, 확인한 내용만 간단히 적어두시면 됩니다. 만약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도 이 기록이 있으면 훨씬 쉽게 해결하실 수 있어요. 76세 한영수님은 상담 내용을 노트에 적어두셨다가 나중에 다시 확인할 일이 생겼을 때 아주 유용하게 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은 중요한 상담 내용을 따로 기록해 두시나요? 이제 오늘 이야기를 어떻게 실천으로 옮기실 수 있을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요즘 돌아다니는 말처럼 2026년이 되면 통장 있어도 돈 못 찾는 시대가 당장 오는 건 절대 아닙니다. 문제는 금융제도 자체가 아니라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를 마치 사실인 것처럼 받아들이는 불필요한 불안입니다. 잘못된 상식은 이런 겁니다. 지금 당장 안 바꾸면 큰 손해를 본다. 생체 인증 안 하면 은행을 아예 못 간다. 통장이 없으면 내 돈이 위험해진다. 농협은 특별히 더 위험하다는 식의 이야기들이에요. 이런 말들 때문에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필요 없는 걱정과 스트레스를 겪고 계십니다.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괜히 마음만 불편해지시는 거죠. 반대로 오늘 제가 정리해드린 올바른 기준은 아주 분명합니다. 확정된 것만 보고 움직이고 통장이 아니라 상품부터 확인하고 날짜가 박혀있는 말은 공식 발표로 반드시 다시 확인하는 것. 이 세 가지 원칙만 지키셔도 불필요한 불안의 절반 이상은 바로 사라집니다. 만약 이런 변화를 제대로 모르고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불필요한 수수료를 계속 내게 될 수도 있고요. 비과세 혜택이나 우대금리 같은 혜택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스피싱에 노출될 위험도 계속 커지겠죠. 알기만 했더라면 충분히 미리 막을 수 있었던 일들인데 정보가 너무 뒤섞여 있어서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반대로 오늘 말씀드린 기준대로 제대로 관리하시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일단 괜히 통장을 이 은행 저 은행으로 옮기느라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쓸데없는 수수료도 줄어들고요. 금융생활이 훨씬 더 단순하고 명확해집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마음이 편해진다는 겁니다. 불안한 마음으로 은행에 가는 게 아니라 내가 필요한 걸 확인하러 당당하게 가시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정말 큰 차이입니다. 불안은 모르는 데서 오거든요. 알고 나면 불안이 아니라 확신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제안은 딱 하나입니다. 오늘이나 이번 주 중에 은행 가실 일이 생기시면 이렇게 한 문장만 직원분께 물어보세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상품이 예금자 보호 대상인지 확인해 주세요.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이 질문 하나로 여러분의 예금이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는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직원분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실 겁니다. 이게 제일 확실한 방법이에요. 유튜브 영상 100개 보는 것보다 은행에 가서 이 질문 한번 하는 게 훨씬 정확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은행 창구에서 그대로 읽어도 되는 유용한 질문 문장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가장 쉬운 금융 업무 처리 방법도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오늘 이야기와 바로 이어지는 내용이니까 꼭 함께 보시면 실생활에 바로 적용하실 수 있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마음을 편하게 해드렸다면 공감되셨다는 한 줄 댓글만 남겨주세요. 잘 봤습니다. 도움됐습니다. 이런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되고 용기가 됩니다. 우리 모두 불안보다는 확신으로 금융생활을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